안녕하세요. 사투리로 리뷰하는 사투리뷰입니다. 직장에서 사회에서 하루를 버티고 집에 들어옵니다. 너무 지친 날에는 널브러진 집을 청소하기가 매우 귀찮죠. 저도 그런 경험이 참 많은데요. 이럴 때 똘똘한 로봇 청소기가 있다면 정말 편리합니다. 과연 저 작은 청소기가 제대로 청소나 하겠나 싶으시죠? 근데 요즘 로봇 청소기는 정말 무시할 수 없답니다. 정말 성능도 좋고 똑똑합니다. 먼저 로봇 청소기를 고를 때 꼭 알아야 할 선택 기준 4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1. 센서. 바닥의 이물질과 장애물을 인식하며 청소를 해야 하는 로봇 청소기는 센서가 생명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뇌의 역할을 한다고 봐도 됩니다. 최신 기술로 LDS 센서를 추천합니다. 이 센서는 자율주행차에도 적용되는 기술로 레이저로 공간을 파악한 뒤 3D로 공간을 인지하기 때문에 놓치는 공간 없이 이동하며 청소해줍니다. 이 센서 자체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아직 보급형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값비싼 만큼 제값을 하기 때문에 꼭 LDS 센서가 적용된 모델인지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2. 흡입력. 단순하게 3000 파스칼 흡입력이다 와 같이 숫자가 높다고 좋은 성능의 로봇 청소기는 아닙니다. 흡입력을 측정하는 것은 단순하게 파스칼만 보는 것이 아니라 브러쉬 시스템과 이물질을 처리하는 요소들의 복합 능력으로 판단합니다. 보통은 2500에서 3000 파스칼 정도의 흡입력이면 청소기에서는 최적의 흡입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 클린 스테이션 먼지통 용량. 일상적으로 자동으로 작동하고 있는 로봇 청소기가 먼지통이 작다면 자주 갈아줘야 되고 번거로움이 큽니다. 하지만 로봇 청소기의 크기를 생각하면 아무리 구조를 잘 빼도 먼지통의 크기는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클린 스테이션 기능이 갖춰진 로봇 청소기이면 추천할 수 있습니다. 직접 사람이 손으로 비우지 않아도 클린 스테이션에서 먼지와 쓰레기를 자동으로 흡입했다가 담게 됩니다. 4. 배터리 용량 충전 시간. 스마트폰과 마찬가지로 로봇 청소기도 배터리 용량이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4500에서 5000mAh 정도의 배터리 용량을 가진 로봇 청소기라면 충분할 듯 합니다. 배터리 용량과 더불어 충전 시간도 짧은 제품이라면 완벽합니다. 급속 충전이 되는 모델인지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위에 로봇 청소기 선택 기준을 근거로 추천드릴 수 있는 로봇 청소기 제품을 알아보겠습니다. 1. 로보락 S7 Plus 로봇 청소기 오토 엠티도크. 가격은 약 90만원대입니다. 로보락은 로봇 청소기 브랜드 사이에서 강자로 통하는데요. 먼저 로보락을 추천하는 핵심 기능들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차원이 다른 LDS 센서. 로보락은 LDS 초정밀 레이저 스캐닝으로 집안 구석구석 사각지대 없이 스캔합니다. 인공지능 경로 최적화 알고리즘에 의해 공간의 형태와 장애물을 인식하여 청소 방향을 설정합니다.
둘째, 분당 3000번 음파진동 물걸레 청소. 분당 3000번의 고속왕복 진동을 통해 바닥의 찌든 때와 얼룩을 보다 완벽하게 제거합니다. 물걸레질도 단순히 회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손으로 누르듯이 청소 압력 600g이 가해져서 바닥을 눌러 닦는 효과를 냅니다. 셋째, 470mm 먼지통 용량과 5200mAh 배터리 용량. 470mm로 커진 먼지통과 300mm 물탱크를 탑재하여 넓은 면적을 청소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용량이 5200mAh로 1회 충전 시 최대 3시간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2. 라이드스토 W2 시그니처 로봇 청소기. 가격은 약 90만원대입니다. 이 제품은 현재 거의 최고 스펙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주요 특징을 한번 알아보시지요. 첫째, 5500파스칼 괴물 흡입력. 강력한 흡입력으로 바닥 밀착력을 극대화시켰습니다. 또 탁월한 직진성을 기반으로 double side brush는 청소 시 이물질 끼임을 최소화합니다. 둘째, LDS Slam Pro D-TOF Max 센서 장착. 가장 진보된 자율주행 차량에 적용된 센서의 최종 진화 단계라고 불리웁니다. 360도 초고속 스캔으로 장애물 인식률을 높이고 청소를 쉽게 해냅니다. 셋째, LG 배터리 5200mAh, 4리터 물통, 4리터 호스탱크, 4리터 더스트 백. 청소 한번 하는데 계속 물 보충할 필요 없이 최장 50일에 1회 먼지 비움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100평 이상의 장소를 물청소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50도 온수로 물걸레를 세척하는 기능, 12N 압력으로 물걸레 청소를 하는 점, 여기서 12N은 1.25kg의 압력으로 사람 손 힘과 버금가는 압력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자인 등도 압도적인 강점을 가집니다. 3. 유원트 물걸레 로봇 청소기 에디슨2 U200. 가격은 약 80만원대입니다. 해당 제품도 5세대 로봇 청소기로 불릴 정도로 최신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최고 사양 LDS 센서와 BLDC 모터. 최신 LDS 센서는 앞서 소개드린 두 제품과 동일합니다. 추가로 해당 제품은 BLDC 모터를 적용하여 강력한 내구성과 흡입력은 물론 소음을 최소화시켰습니다. 둘째, 360도 회전형 물걸레와 12N 압력을 적용. 분당 180회 360도 회전하며 12N 압력으로 물걸레질을 합니다. 셋째, 5000파스칼 초강력 흡입력. 넷째, 찝찝한 걸레 냄새 걱정 없는 60도 고온 세척과 열풍 건조. 오늘은 로봇 청소기 선택 기준과 추천 제품 top3를 알아보았습니다. 위 세가지 상품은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모두 성능이 뛰어납니다. 더보기란과 댓글에 해당 제품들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링크를 마련해 놓았습니다. 아무쪼록 청소 고통에서 해방되세요. 감사합니다.